<clears throat> 네, 오늘은 이제 뭐 꾸준히 바닥에서 turnaround 되는 종목들 고르다 보니까 골라보면은 결국 시세 나는 것은 로봇, 그다음에 바이오, 뭐 예, 이런 종목들이 좀 중심이 되면서 시세가 많이 나고 있고요. 바닥권에 있다 하더라도 이 가치주라든지 저평가된 종목들 매수를 해놓으면 가긴 가는데 이게 <clears throat> 곰돌이처럼 천천히 가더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리뷰를 잠깐 하겠습니다만 여전히 저는 turnaround 종목에 관심이 있고요. 시세가 많이 나는 종목들은 좀 조심하자라는 쪽이에요. 왜냐하면 오늘 이제 로봇이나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로봇 산업에 대해서 육성책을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제가 이 얘기를 들으니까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2022년도 7월과 8월에 소위 IRA법하고 또 반도체 지원법을 내놨어요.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인공지능 시대가 나오면서 2023년도부터 엔비디아가 폭등을 한 거고요. 그다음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또 미국의 첨단 제조업을 육성하고 하기 위해서 중국에 뒤져 있는 로봇 <clears throat> 산업을 육성하겠다 이런 관점에서 새로운 이제 카드를 꺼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또 새로운 트렌드가 될 수 있는데 1년 전에는 우리나라와 연관돼 있던 그런 그 트럼프와 연관돼 있던 산업이 조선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로봇인데 단 이 로봇주들이 많이 올랐다라는 것을 주목을 하면 항상 이제 로봇주를 공략을 해도 확실한 그 기술적 우위를 갖고 있거나 또는 뭐 또 실적이 좀 turnaround 될 가능성이 높거나 가시성이 높은 종목 쪽으로 우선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현대오토에버입니다. 제가 이제 깜짝 놀랐는데 제가 지난번 이제 차트를 설명드리면서 이게 turnaround 되는 그런 자리인데 되돌렸을 때 이제 여기서 소개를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도 이제 급등을 했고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목표 터치를 했지만 현재 이제 <clears throat> 고가 기준으로는 지금 이 28만 9천 원 상한가예요. 그래서 54% 매수한 지 불과 한 3, 4일 만에 이제 50% 올랐는데 오늘 뭐 상한가 지금 문을 닫아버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나타낼 것이다. 그리고 이 종목에 이어서 뭐 SPG라든지 DIC라든지 이런 종목도 역시 지금 로봇주들 중에 이제 가는 종목들이 다 있지만 각기 특기가 다르죠. 자동차와 연관돼 있는 제조용 로봇 관련 종목들이 있고, 그다음에 또 뭐 로봇 손이라든지 이런 것과 관련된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종목들이 좀 집중적으로 있는데 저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도 뭐 나쁘지 않다고 보지만 제조 로봇과 관련해서 우리는 더 관심을 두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상용화나 이런 부분들에서부터 그렇고 시장이 여전히 아주 협소해요. 그것은 뭐 데이터에 의하면 8경 시장이다 그러지만 사실 이 로봇과 관련해서는 대기업이나 재벌들이 이미 그 분야에 많은 투자를 해서 생산용 로봇이나 제조용 로봇의 경우에 다 흡수해서 스스로 이제 만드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산업용 로봇 시장에서는 사실 대기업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중소기업들이 로봇 비즈니스를 하지만 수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아무튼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그 정책적인 방향을 첨단 제조업 육성을 위해서 제조용 로봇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은 우리 증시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그런 면에서 이제 이게 자율주행이면서 로봇과 연관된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현대오토에버가 상한가를 기록했다. 목표치 수정을 해드릴게요. 제가 들어오기 전에 한 27만 원 정도 드릴까 했었는데 그리고 28만 원으로 좀 수정을 했었는데 또 지금 돌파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올라 있는 30만 원 목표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만 원 돌파했지만 오늘 뭐 간단하게 돌파를 해서 상한가를 기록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빅트렌드에 걸려 있는 종목이니만큼 또 이 종목이 사실 뭐 잡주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로봇주 쪽에 사실 큰 종목, 시가총액이 큰 종목 중에서는 이만한 종목이 없습니다. 기관들이 아무튼 베팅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다. 추가 상승 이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bump and run 형태로 이제 월봉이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쉬어서 여기를 뚫렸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기와 여기까지 거리를 이렇게 고려하면 대략 10만 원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10만 원 더 오른 한 40만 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로봇 쪽에 잘 가지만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코스닥 시장 쪽의 탄력보다는 거래소가 상대적으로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고 배당이 많기 때문에 그쪽이 더 좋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많이 오른 그 바이오나 제약 또 로봇 이런 종목들을 소개하기보다는 바닥권 턴어라운드 종목 일관에서 초지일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편입할 종목 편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편입할 종목도 역시 이제 바닥권에 제가 요즘에 많이 깔아놨어요. 영원무역도 이제 한 50% 정도 갔었는데 조정받고 또 갈 겁니다. 자동차 관련 종목입니다. 현재가 6,310원, 진짜로 turnaround 되는 게 맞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이름은 바로 금호타이어입니다. 자, 이 월봉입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laughs> 월봉인데 아까 이제 그 현대 오토에버처럼 triple bottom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월봉으로 triple bottom이고 여기 보시면 2020년도에 저점을 친 걸 알 수 있죠. 예, 근데 간 게 없어요. 예, 그 2020년부터 우리 증시도 그렇고 미국 증시도 그렇고 보면은 한 대략 한 200% 정도 올라왔거든요. 근데 다른 지수가 200% 올라오는 동안에 이 종목은 오른 게 없어요. 네, 한 금호타이어, 한국타이어랑 마찬가지입니다. PER 대체로 이쪽 계열들은 5배에서 7배 정도 사이에 나오고 있고, 오늘 현대자동차가 관세 관련해서 이제 한 6% 정도 현재 올라오고 있는데, 저는 자동차 관련 종목들도 이제는 세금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됐기 때문에 제 판단으로는 이제 자동차 전반이, 자동차가 사실은 이제 기계니까요. 그 자체가 사실은 로봇이에요. 자동차가 로봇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더욱더 이제 정밀하게 인공지능이라든지 또 로봇 제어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지면서 자동차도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 로봇이니까 그런 면에서 자동차 회사들에 대해서도 로봇의 관점에 접근을 하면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트렌드가 이제 가게 되면 이 자동차 전반에 걸쳐서 좀 갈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 특히 내가 주목하는 것은 이 차트입니다. 여기서부터 거의 5년 동안 바닥을 만들었고 턴이 됐고 상승 전환이 됐기 때문에 추가 상승 기대됩니다. 준비된 자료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그 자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금리 인하 수혜로 바이오주가 오늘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금리 인하가 예상이 되어 있고요. 확률은 뭐 90% 정도 가까운데 금리 인하가 될 겁니다. 예, 그리고 그것은 결국 증시에는 뭐 긍정적인 요인이 되고요. 예, 근데 단 이제 이미 3년 동안 우리 증시가, 미국 증시도 그렇고 저점에서부터 이제 올라와서 한 200%씩 올라왔거든요. 매년 한 30%씩 올라왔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의 경우에도 사이클이 있는데 한 3년 오르면 그다음부터 안 가요. 그러니까 쉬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그럼 지수가 안 가면 개별 종목들이 가는데, 요즘에 신규 바이오 종목들이라든지 또는 이제 로봇주들이 굉장히 테마로 해서 많이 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렇게 봐서 오늘도 이제 그런 흐름이지만은 결국은 주식은 결국 키 맞추기를 한다 이런 관점에서 바닥권 턴어라운드 종목 중에서 안 간 종목 중에서 모멘텀 발생한 타이어 말씀드린다고 하고요. 다음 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장 한번 보시면은 한국 차관세 이제 15% 4일 발효, 11월 1일부터 소급 적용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자동차 관련 산업들도 이제는 뭐 네거티브로 볼 게 아니라 악재들을 대부분 다 소화했기 때문에 바닥을 치고 이제 상승 전환을 해서 올라올 것이고, 특히 로봇이라는 그런 부분이 강조되고 또 인공지능이라는 부분이 강조되고 자율주행이 포함이 되면서 관련 모멘텀은 점점 더 강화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자동차에 이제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회사니까요. 이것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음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은 금호타이어가 드디어 이제 2028년 가동을 목표 폴란드에 증설을 진행을 합니다. 막 이런 부분도 결국은 이제 글로벌 마켓 쉐어를 높이는 그런 과정에 있고, 또 업황 자체도 이제 그 관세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전 세계 자동차 관련 종목들도 이제 상승 쪽으로 가고 하기 때문에 이런 로봇 산업의 발전과 함께 자동차 산업도 함께 또 성장할 수 있는 기회들이 더 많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종목 목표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금호타이어입니다. 금호타이어의 목표치는 7,100원 드리도록 할 거고요. 손절 라인은 5,800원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료 방송이 없고요. 내일 또 좋은 자리에서 무료 방송을 할 텐데 어쨌든 연말까지도 지수는 잘 빠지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기대 수익이 높은 것은 아무래도 탄력 있는 종목이거나 고점에 있는 종목이거나 아니면 바닥에 turnaround 종목을 했을 때 비로소 안정적인 수익이 날 것이다. 이런 점 참고해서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